너희들 머피의 법칙이라고 알아? 머피? 하려던 일이 항상 안 풀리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. 아, 들어봤어. 오늘 공부 좀 되는데? 안 하던 공부하려니까 힘드네. 10분만 쉬자. 네, 이럴 줄 알았어. 또 공부 좀 해라. 누워만 있지 말고 제발. 아니, 공부하다가 잠깐 쉬면 꼭 엄마가 들어온다든지. 맞아, 나도 겪보고 봤어. 보니야, 숙제했어? 아, 맞다, 숙제. 요즘은 숙제 검사 안 하니까 괜찮겠지? 그래, 요즘 검사 한 번도 안 했잖아. 숙제 꺼내! 안 해왔는데 각오해. 너 꼭 내가 숙제 안 해놓은 날만 검사하더라. 맞아. 그게 다 신의 장난이래. 심심한데 머피의 법칙 놀이나 할까? 어디 보자. 어라? 누가 급하게 화장실을 가네? 화장실 휴지를 전부 없애야지. 히히. 딱. 다 신이 장난치는 거래. 말도 안 돼. 아휴, 꼭 저 같은 생각만 하네. 따정이네 집. 따정아, 준비해. 아빠가 고기 먹으러 가재. 꼭 저녁 먹으면 꼭 먼저 저녁 먹으면 외식하자 그러더라. 푸하, 약으로지로. 나 삼겹살. 헉, 대단해.